자, 여러분 이렇게 달님빌라 체크인 전 청소 점검을 끝냈는데요. 아이비, 우리 뭐 해야 되지?
저 얼음 버리고 그리고 옷걸이 방마다 가져다 놔야 돼요. 그리고 휴지 보충해요.
여러분, 저희 달님빌라도 열심히 관리하고 있지만 가끔씩 이렇게 놓치는 부분이 생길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손님이 체크인 하시기 전에 꼭 청소 점검을 합니다. 달님빌라만 하는 거 아니고요. 마이빌라도 하고요. 망고빌라도 하고요. 여러분들이 맨땅에 비앤비를 통해서 예약해 주시는 모든 빌라들을 체크인 전에 청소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의 걱정을 조금 더 덜어드릴 수 있도록 더 신경 써서 숙소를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또 마이빌라 체크인 검사하러 가야 되거든요.
네.
체크인 전에 청소 검사하러 가야 돼서요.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궁금하신 점 있으면 아래에 있는 맨땅에 비앤비로 연락주세요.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요. 안녕!